안녕. 오늘 많이 더워.
어,
아, 더운 날씨에 마스크는 진짜 진짜 힘든 것 같아요.
너무 더워.
얼른 가서 에어컨 쐬자. 그 다음에 오늘 뭐 할 거야?
오늘 上班，上班了。
어? 아, 오늘은 일할 거예요. 일하러 가는데 저는 뭐 할 거냐? 구룡에 그 성채가 있어요. 구룡 성채. 거기 가면 그 뭐지? 옛날에 구룡 성채라고 있었던 빌딩에 다 허물고 공원으로 만든 곳이 있거든요. 거기 한번 가서 홍콩의 역사 안에 그 구룡 성채에 대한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관광 해보려고 합니다. 가서 뭐 전시회처럼 뭐 액자도 있고 뭐 설명서도 있고 할 거예요. 한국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가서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보러 가기 전에 와이프랑 점심도 같이 먹을 거예요.
네.
그러면 가보자. 레허. 홍콩에서 내비 어떤 거 쓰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저는 구글맵 쓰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점심 뭐 먹을 거야?
你觉得呢？
면 먹을까 밥 먹을까? 미시엔 제일 맛있지 않아?
哪一个？
那个鱼米线呢？
可以啊。
这个还是可以吃简单的，吃面包也行。
안 돼，因为到晚上7点的喽，中间没时间了，一直3点开始到7点咯。
哦，你中间告诉我，就是我帮你那个买什么喝的啊，那个
哦，OK 啊，没大事，
你直接告诉我就可以了。
我也习惯的了。
突然，안녕하세요. 열을 받으니까 이게 배터리가 0이 되네. 배터리를 빨리 바꿔야 되겠습니다. 배터리 있네. 다행이다. 메뉴 보고 있는 중.
咁你帶幾好啦？我就算係即係 exactly 大過你幾年，你而家叫你個女叫你過去英國，我收
바이. 우와, 맛있겠다. 이거 보세요. 이거
佢
上次这个有没有
보세요.
按揭仲好啦，
拍到？没拍到，因为
没拍到。
要按揭一年之後可以租翻出去㗎。
맛있겠지?
那个上次那个
전에 한번 찍었었는데 카메라가 죽어가지고 실패했어.
冇過㗎我，係咯，洗得晒洗淨㗎啲嘢，佢哋唔會慳頭㗎，我仔女都唔會呢樣嘢㗎，佢自己搞掂㗎。
那不能。
最多我有多餘錢咪同佢即係買買幫佢手下手咁樣嘅啫。
맛있어. 짱이야.
佢哋400隻手期嘅啫，最多。佢哋仲唔想
现在不喝汤的话，等一下喝到。
콜라는 진리지.
我等一下，你现在喝的话，我等一下才。
冇啦冇啦，
여기 보시면 여기 생선, 면, 그다음에 이거 김치 같은 거거든요. 김치 같은 거. 좀 뭐라 그래야 돼? 새콤새콤한 맛이 난다 그러더라고요. 면이 너무 맛있어. 면이 진짜 쫄깃쫄깃해. 밀가루 면 아닌, 이거 무슨 면이야? 용미? 용미덤이야.
先
면을 쌀로 만들었대요. 이거는 계란말이 같은 생긴 두부인데
근데 이거 안 맛있어.
안 맛있어? 난 되게 맛있는데? 레몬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 좀 약간 신맛이 있다 그래야 되나?
依家唔我諗我睇下點樣處理啲嘢，我就
카메라가 죽었어요. 카메라 죽어가지고 요걸로 일단은 대체해서 일단 계산하고 가보겠습니다. 바이바이. 나왔습니다.
130块。
아, 130이면은 65块.
哇，
65块면 거의 10,000원이죠, 10,000원.
佢个买了就是会有，
아, 10,000원이면은 비싸지. 면인데.
这个有。
안녕하세요. 구룡성채 가보겠습니다. 예쁘죠? 여기는 지금 구룡성 공원이라고 해서 구룡성에 있는 공원으로 지금 왔습니다. 구룡성 공원 안으로 들어가야 구룡성 들어가는 남문이 보이고요. 그 남문으로 들어가서 한번 천천히 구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지금 조깅하는 사람, 뭐 배구하는 사람도 있고, 여기는 농구 코트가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사람들이 산책하는 공원이 있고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곳이 이제 구룡성 남문으로 들어가는 곳입니다. 저도 자주 오긴 하는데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온 적이 없거든요. 요쪽이 이제 구룡 남문에서 이제 제대로 들어가는 문인 것 같습니다. 지도를 봐야죠. 지금 이쪽 중에 여기서 있으니까 문이 꽤 많죠. 일단 파크 오피스 쪽으로 한번 들어가 봐야 될 것 같아요. 구룡성, 구룡채성이라고 적혀있네요. 자, 앞에 이렇게 입구로 이렇게 설명해주는 문구가 있고요. 저희가 이제 구룡성채가 있던 실제 벽, 외벽 뭐 이런 곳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되게 예뻐요, 다. 여기는 어디지? 저기 뭐 하는 데야? Old South Gate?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모르겠네. 오, 여기는 뭐 이런 데가 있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제 오피스가 있는데 그쪽은 나중에 들어가는 걸로 하고 밖으로 한번 돌아볼게요. 거의 제가 생각했을 때 구룡성채는 되게 큰 옛날 빌딩이 많은 걸로 알고 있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되게 옛날 건물들이 약간 우리나라 한옥 같은 느낌으로 있는 건물들이 또 있네요. 이렇게 보자. 밖에 보시면 이렇게 무슨 벽으로 좀 뭐라 해야 되지? 느낌이 함부로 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해놓은 약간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요런 느낌 자체가 영국 이 홍콩에 들어와서 있을 때 여기가 이제 요 안으로는 이제 영국 경찰들도 함부로 들어오지 못했던 그런 곳이라고 합니다. 여기는 지금 동문의 정문이고 이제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 근데 여기 좋다. 확실히 홍콩의 분위기가 물씬 물씬 느껴집니다. 아, 오늘 아침에 너무 더웠거든요. 근데 지금은 좀 괜찮아. 아, 세상에 세상에. 아, 카메라가 난리네요, 난리. 굉장히 고풍스러운 구룡성채가 옛날 모습이고, 요런 거는 이제 중국에서도 많이 보는 건축의 양식인 것 같은데, 안쪽에 역사적인 좀 그런 사진 같은 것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들어가 보겠습니다. 있네. 아유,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구룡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느낌의 지금 여기 보시면 모형으로 만들어놓은 구룡성인데 이렇게 지금. Hello, can I take a video?
Okay, no problem.
Thank you.
Welcome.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laughs>
Welcome.
여기 보면 Story Village. 이런 문제로 보면 무기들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안쪽에. 이게 이제 1960년대거든요. 1972년도에 찍은 사진이라고 합니다. 굉장히 번잡하죠. 1980년대. 홍콩에 지금 이런 전통 양식이 아직도 있어요. 지금 골목골목에 있는데 그게 구룡성채는 아니고 이런 식으로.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또 구룡성채에서 옛날 양식.
係啊，你叫佢揾第二個同學仔上嚟。
좀 저 안으로 들어가면 뭔가가 또 있을 것 같아. 뭐야? 이건 뭐야? 오, 약간 이게 집 안의 모습을 여기 이런 식으로 집 안에 이런 모습이었다. 뭐 이런 걸 보여주네요. 신기하다. 너무 신기해. 여기 이제 구룡성채 안에 어떤 사람들이 뭐 해서 먹고 살았는지 그걸 알려주는 것 같아요. 네. 사람이 오면 이렇게 뭐를 만들, 쌀인가? 뭐를 자꾸 만드는 것 같아요. 뭐를, 공장이었던 것 같아요, 여기는. 네. 이게 뭐야? 쭉 들어와 보면 이렇게 만들어놨대. 여기 이렇게 해서 이야, 짱. 여기 이렇게 쓰라 이거지? 안녕. 쓰라 이거지? 씨, 쓰니까 비행기 날아가고. 어마어마합니다. AR일까? 그쵸? 뭐야? 1980년대는 팩토리, 그 다음에 아, 이런 거였구나. 그래서 아까 자꾸 뭘 만들고 하는구나. 여기 이제 상점이었던 것 같고. 아, 옛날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면 저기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좋네요. 신기해요. 이게 여기가 지금 너무 좋아요. 그래서 진짜로 한번 홍콩에 오면 여긴 약간 좀 필수 코스 같은데? 너무 좋죠. 잘 해놨다. 여기는 근데 우리나라 같았으면 분명히 카페 생겼어요. 커피 마시는 카페. 딱 이런데 커피 한 잔 팔면 <laughs> 기가 막히네. 여기 지금 봐봐, 봐봐. 여기 대포 있죠, 대포. 그러니까 이게 그냥 동네를 상징하는 것보다 약간 무슨 요새 비슷한 그런 느낌도 있고, 뭔가 이제 바닷가. 구룡성이 제가 알기로 간척 사업을 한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구룡성이 원래는 여기에 그 뭐라 그래? 시청을 뭐라 그래? Airport, 공항이 있다고 들었어요. 근데 지금 공항이 지금 저로 넘어갔죠. 다른 곳으로, 통충이라는 곳으로 그 airport 쪽으로 변경을 했고, 그 전에는 여기가 airport였으니까 아마 요 근처에 바닷가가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제가 알고 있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커요. 정말 막 거대하고 높고 그렇게 큰 게 아니고 공터도 많고 아예 진짜 공원이네, 공원. 공원 속에 이렇게 만들어 놔서 이 역사 자체를 잊지 않으려는 모습이 보입니다. 좀 좋은 것 같아요. 아, 예뻐, 예뻐, 예뻐. 좋아, 좋아, 좋아. 오늘 날씨 지금 해 떨어져서 그런가? 날씨 좀 괜찮아. 이 정도면 괜찮아. 날씨에 밝기도 좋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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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굉장하네. 저기 딱 카페 자리인데 딱 커피 한 잔 딱 마시면 사람들 빠글빠글 하겠네요. 아따, 너무 좋고 예뻐요. 관광지 베스트에 들어가는데? 야, 어디 그냥 잘 해놨어. 진짜 잘 해놨어. 자연도 그렇게 크게 해치지 않으면서 조경을 건물하고 옆에 이렇게 딱 자연이 굉장히 예뻐요. 어르신들 이렇게 산책도 나오시고. 지금 홍콩에는 관광객이 많이 없습니다. 지금 아직까지 격리의 그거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뭐 자가 격리를 7일로 바꿔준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 같긴 해요. 세상에. 저 여기 들어올 때 입장권 안 냈거든요. 근데 이 정도면 거의 돈 내고 들어와야 되는 거 아닌가? 진짜. 여기는 역사적인 그 부분뿐만 아니고 정말 와서 힐링할 수 있는 공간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정부의 그 곳이기 때문에 프리 와이파이도 됩니다. 꿀팁. 제가 전문 지식을 없고 좀 대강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 조금만 더 찾아보시면 굉장히 좋은 그 역사 스토리나 이런 게 많아요. 그래서 여기 구룡성채라고, 홍콩의 구룡성채라도 한번 찾아봐 주시고, 만약에 홍콩에 오시게 된다면 여기 꼭 한번 들려서 많은 사진도 찍어 가시고 추억도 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런 데를 너무 좋아하거든요. 약간 유적지라든지 자연 경관이라든지 이런 걸 되게 좋아하는데 홍콩에서 이런 곳을 찾아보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다음에 또 이런 데가 있는지 한번 찾아보고 좋은 컨텐츠가 있으면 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랫동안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컨텐츠로 만나보겠습니다.